안녕하세요. 이번 모집공고 10년 공공임대주택 모집공고입니다. 10년 공공임대는 최초 입주 지정기간 후에 10년이 지나면 분양받을 수 있는 주택을 말하고요. 부천에 위치한 옥길 A2블럭과 옥길 B1블럭입니다. 먼저 A2블럭의 경우 최초 입주는 2016년도 11월 달이었고요. 이로부터 10년이 지난 2026년도 11월이 분양 예정입니다. 공가가 발생해서 입주자분이 들어간 시기가 아닌 최초 모집 후에 10년 후 26년 11월에 분양을 받으실 건지 나가실 건지 결정하게 되는 거고요. 옥길 B1블럭의 경우 분양 전환 예정 시기는 27년도 10월입니다. 이번 모집 공고에 당첨되셔서 입주하게 되시더라도 2027년도 10월 달에 결정하시는 거예요. 분양받아서 더 살지 아니면 나가실지를요. 이번 모집 공고에 신청 자격 볼게요. 먼저 수도권인 서울, 인천, 경기도에 거주하시면 신청 가능하시고요. 당연히 무주택이셔야겠죠. 현재 분양권이나 재개발 등의 입주권을 가지고 계시면 신청할 수 없고요. 다음 보증금 및 월세 볼게요. 먼저 옥길 A2지구의 경우 59A, B, C타입의 입주자를 모집하는데요. 59A 타입 보증금 7,500에 월세 18만원, 59B 타입 보증금 7,600에 월세 18만 4천원, 59C 타입 보증금 7,650에 월세 18만 4천원이고요. 옥길 B1블럭의 경우 74타입 보증금 6,400에 월세 50만 4천원, 84타입 보증금 7,800에 월세 52만원. A2블럭 단지 조감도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대부분 남동향, 남서향으로 구성되어져 있네요. 평면도인데요. 59A 타입, 침실 3개, 거실 및 주방, 화장실 2개네요. 다음 59B 타입입니다. 다음 59C 타입의 모습이고요. 다음 B1블럭의 조감도입니다. 역시 대부분 남동향, 남서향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평면도입니다. 먼저 74A 타입, 역시 침실 3개와 욕실 2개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84 타입 34 평형이라고도 불리우고요. 침실 3개가 일렬로 쫙 나열되어져 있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라고도 불리우고요. 공간 활용이 좋고 통풍이 유리합니다. 환기도 아주 잘 되고요. 가장 인기 있는 평형대입니다. 이번 모집 공고, 만약 월세가 부담스러우시다면 보증금을 최대한 높여서 월세를 줄이실 수도 있는데요. 부천 옥길 A2지구의 경우 보증금 1억 200만원까지, 그러면 월세 약 7만원 초반 생각하시면 되고요. 옥길 B1블럭의 경우 최대 보증금 1억 3,600만원, 84타입의 경우 1억 5,200만원이고 이때 월세 20만 4천원과 21만 2천원. 이번 모집공고 무작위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별합니다. 일정을 보면 모집공고는 2월 13일 날 났고요. 신청 접수일 3월 7일입니다. 당첨자 발표일 3월 9일이고요. 당첨자분의 서류 제출 기한 3월 9일부터 3월 16일까지네요. 마지막으로 10년 공공임대의 주요 특징을 보면 다른 임대주택들의 경우에는 소득조건을 보는데요. 10년 공공임대의 경우 소득조건 보지 않고요. 나중에 분양 전환 시기가 되면 인근의 분양가를 보고 분양받을지 아니면 나갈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또한 다른 임대주택과는 달리 1인 가구라도 큰 평수에 살 수 있는 장점 등이 있고요. 이상 모집공고 전체 내용과 평면도 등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놨습니다. 전체 내용 꼼꼼하게 체크해보세요. 감사합니다.